본토에서는 sing-song이라고 그래요.
Sing-song.
네, sing-song 랩이라고. 그래서 뭐 아주 쉬운 예로 제가 작년 777 쇼미더머니의 Good Day라는 노래가 있는데 네.
낮에 파란
하늘 별이 보이는 밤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낼까. 네, 그 노래 안에서 PH1 I just wanna 그 친구의 랩도 singing 랩이고요.
순풍산부인과.
네.
엘리베이터에 나비 넥타이 낀 사연.
Singing 랩.
그건 말로 못해.
노래.
지하철 핸드백 끼고 달린 사연. 그것도 말로 못해. 말로 못해를 계속 스스로 돌리더라고요.
맞아 맞아.
요즘에는 그 선생님 singing 랩이 유행하는 이유가 새로운 장르에 대한 그 갈증이 있는 것 같아요, 대중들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쇼미더머니 8에 나온 유자나
네.
네가 싫어 싫어 너무 싫어 싫어 오지마.
서동현 친구처럼 막 singing 랩을 하는 친구들이 그게 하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예.
자, 이제 뭐 좀 거친 랩, 랩하면 좀 거칠고 막
그거 좋아요. 그거 좋아요.
네네네.
막 꽂는 거 때려박는 거.
네, 보통 갱스터 랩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듯이. 근데 사실 갱스터 랩은 가사 내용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가사에서 자기가 정말 누군가를 위협하거나 뭐 내가 소매치기를 했다.
그건 그냥 자수송 아니에요? 자수송? 그럼 콘서트 때 잡혀가는 거 아니야 바로? 난 은행을 털었어! 이렇게 잡혀.
근데 그거 실제로 겪은 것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통 예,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도 있지 않아요? 에미넴처럼 컨셉 잡고 자기 캐릭터 만들어서 하는.
에미넴 같은 경우는 기믹.
기믹. 아,
기믹.
예, 아예 자기 캐릭터를 설정해서 그걸로 entertaining을 하는 거죠, 래퍼가.
그러면 가짜네요.
예, 그렇죠.
재성이 형 개그할 때 많이 해요. 너 대본에 없는 거 좀 하지 마 이런 거.
아, 역겨운 거. 아, 미리미리 다 짜놓고 한 건데도 아, 야, 왜 없는 거 해? 이런 거.
아니 진짜.
와우, 와우. 나 진짜 지금 알았어.
기믹이에요.
와, 야, 재성아 너 실망이다.